안녕하세요, 성현수입니다. 오늘은 요 문의가 하나 들어와서 사실 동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한번 날아간대요. 다시 찍고 있습니다. 예, 요 오늘 문의가 하나 들어와서 여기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 좀 전에 그 30분 동안 동영상을 찍었는데 동영상에 문제가 생겨서 이제 폐기를 하고 동영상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요렇게 안녕하세요. 비닐하우스 개폐기에 관해서 문의드리고 싶어서 연락드렸습니다. 이제 사진이 하나 왔죠. 사진은 이런 사진입니다. 이런 사진. 요거를, 예, 요런 사진이 왔고, 예상 배선도를 위 사진처럼 하였습니다. 배선도라고 하셨는데 이거 배선도 아닙니다. 배선도도 아니고 이거는 그냥, 뭐라 해야 되나, 이게는 상상도? 예, 결선도도 아니고 상상도도 아니고, 뭐라 해야 되나 이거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거는 상상도, 그러니까 개념도 아니고 뭐였더라. 하여튼 이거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냥 내가 이렇게 하겠다 하는 개요도 하여튼 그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이거 제가 정확한 용어를 아직 <laughs> 정확한 용어 설명이 안 되네요. 아까 좀 전에 잘 생각이 났는데, 개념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냥 그렇게 하겠다. 하고자 하는 내용은 측면 개폐기를 RF 리모컨으로 정역 회전 및 정지를 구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문의드리고자 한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지를 하려면 위 배선도에서 어느 부분을 추가해야 하는지, 그리고 다운 트랜스는 개폐기 하나면 어떤 것을 사용해야 하는지, 위 배선도에서 문제는 없는지 궁금하다고 하네요. 일단은 먼저 첫 번째 문제, 정지를 하려면 위 배선도에서 어떤 부분을 추가해야 하나요? 다행히 여기 RF 리모컨이 2채널, 그러니까 모터를 두 개를 사용하는 그거기 때문에 특별히 추가할 내용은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예를 들면 1번 그 채널을 켜면은 열림, 2번 채널을 켜면은 닫힘, 둘 다 끄면은 정지겠죠. 만약에 둘 다 켜지면은 이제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회로에서 보완을 할 거고, 예, 그렇고, 두 번째 다운 트랜스는 개폐기 하나면 어떤 것을 사용하는지, 요거는 이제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 요거는 이제 브릿지 다이오드가 요러 있는 브릿지 다이오드가 이제 3상은 사용은 안 할 겁니다. 사용을 안 하고, 요 트랜스도 이제 이 전원 이제 RF 이걸 뭐라 하나요, 모듈 이쪽으로 들어가는 전원을 SMPS로 넣을 겁니다. 이 트랜스에서 뽑아오면은 파형도 상당히 좀 깔끔하지 못하죠. 이게 깨끗한 파형이 아니다 보니까 여기 들어가는 SMPS를 사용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양파 트랜스를 사용합니다. 양파 트랜스. 양파 트랜스는 사고, 이제 배선도에서 문제는 이제 이거 아까도 배선도는 아니고 개념도니까 솔직히 쓸 수 있는 배선도 다 지워야 돼요. 이거 사실은 저는 쓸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예, 그렇고, 제가 전기 쪽이 전공이 아니라 개폐기 작업을 위해 이것저것 공부한 내용을 생각한 터라 인터넷 검색을 하다 블로그를 보고 문의하였습니다. 추가로 다이오드는 이상이면 문제가 없을까 만들까요? 여기 보시면 이제 트랜스도 왼쪽 오른쪽 있죠. 이게 요 트랜스가 이제 여기 같으면 삼상 트랜스입니다. 삼상 트랜스, 이건 단상 트랜스. 단상 트랜스인데, 단상 트랜스, 삼상 브릿지 다이오드, 삼상 브릿지 다이오드고, 요거는 단상 브릿지 다이오드. 근데 요거 삼상 브릿지 다이오드는 쓸 필요가 없어요. 이건 가격도 비싸고 뭐 우리는 단상을 쓸 거기 때문에 이거 쓰면 되는데, 사실은 이것도 이제 그 사진에 나오는데 100A짜리입니다. 근데 사실은 그 우리가 사용하는 그 모터는 대부분 10A 미만이기 때문에 이런 걸 쓸 이유가 없죠. 이런 걸 쓸 필요도 없고, 이제 그러니까 일단 요거는 나중에 좀 이따 이제 모델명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 사용하시면 되고, 이거는 사진은 전체적으로 좀 수정을 좀 해야 됩니다. 혹시 제가 설계한 게 별로시라면 적절하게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뭐 다 갈아엎어야 돼요. 여기 쓸 수 있는 거는 솔직히 차단기 한 개, 그리고 뭐 리모컨 한 개, 그리고는 지금 완전 백지 상태로 시작을 해야 돼요. 사실은 이거 뭐 완성도에서 뭐 예를 들면 뭐 99개 중에서 한 개가 부족해서 이제 뭐 한 개를 더 넣어서 10%를 더 채워서 이제 뭐 100%를 만드는 게 아니고, 제가 볼 때 여기는 20%에서 80%를 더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네요. 좀 설명이 좀 길어질 거니까 일단 요 그림판 파일 불러오고 해서 다시 연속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그림 파일을 좀 불러왔습니다. 여기 아까도 설명했지만 여기서 사용하지 않는 부속을 먼저 지울게요. 일단은 어떤 게 필요 없는 거는 일단 너무 복잡하니까, 일단 아까 트랜스 사용하는 거, 지금 이 트랜스 사용 안 한다고 했죠. 이 트랜스 사용 안 할 겁니다. 트랜스 종류가 어떤 걸 써야 되느냐, 이제 그 트랜스 이름이 양파 트랜스입니다. 양파 트랜스, 양파 트랜스 하는 놈을 사용할 거니까, 양파 트랜스가 어떻게 생겼냐 하면은, 보통 트랜스는 들어가는 선이 두 개고 나오는 선이 두 개입니다. 통상적으로. 그런데 양파 트랜스는 두 선이 들어가서 세 선 또는 네 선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 보고 양파 트랜스 하는데, 양파 트랜스의 원리나 이런 거는 이제 제 블로그나 이제 유튜브에 좀 제가 좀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세요. 이거 트랜스 그 설명하는 것만 해도 한 30분 이상 잡아먹을 거기 때문에, 자, 요렇게 이제 입력측이 220V예요. 220V, 220이고 밑에가 24V인데 통상적으로는 27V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27. 여기가 0, 이것도 0, 여기가 27. 이 단자대가 4개지 않습니까? 여기도 27.
보통은 이제 24를 쓰면은 이 브릿지 다이오드를 거치면서 다운이 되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이제 트랜스를 쓸 때는 27V 트랜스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브릿지 다이오드도 사용을 안 한다고 했죠. 브릿지 다이오드도 이거를 사용을 안 하는 걸로, 여기도 이제 이거를 사용을 안 하고 이제 단상용을 사용할 겁니다. 단상용을 사용하고, 사실은 이쪽은 아까 SMPS 쓴다고 했죠, 제가. 이쪽은 일단은 여기가 그 DC 전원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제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송수신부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이쪽은 좀 지울게요. 필요 없으니까. 여기로 전기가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는 이제 SMPS 하는 놈을 쓸 겁니다. 이제 여기 이제 그 송수신부에 전원 투입하는 건데, 여기는 이름이 SMPS, MPS, 이름이 SMPS. 말이 SMPS지 뭐 이거 이름은 DC 12V 나오는 아답터 쓰시면 됩니다. DC 12V 아답터 뭐 종류 뭐 많습니다. 뭐 산 거는 한 2,000원 3,000원짜리도 있어요. 그거 쓰시는 게 나아요. 이거를 구태여 이 트랜스, 기계식 트랜스에서 뽑아봐야 이제 뭐 이 트랜스 가격만 높아지고, 이 그 송수신부 전자 타입 이런 거에 넣는 거는 웬만하면은 깨끗한 파형을 넣는 게 나아요. 근데 이제 좀 이렇게 나오는 파형 좀 지저분해요. 기계식에서 나오는 건 뭐 쓰면은 안 되는 건 아닌데 좀 지저분하니까 이 SMPS 쓰시는 게 낫습니다. 가능하면은 뭐 가격으로 보나 성능으로 보나 월등하게 더 낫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게 220V, 그리고 나오는 게 12V, 이렇게 하시고, 브릿지 다이오드 이쪽 부분도 사용을 안 할 거니까, 이쪽 부분도 여기는 지워줘야 되겠죠. 이렇게 단상만 사용할 겁니다. 단상만 사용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있고, 이쪽 부분에 설명을 안 했는데 또 필요한 게 있는데, 필요한 게 어떤 거냐면은 이 릴레이 두 개 가지고만은 이제 정역회전을 할 수는 있는데, 생기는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정회전하고 역회전 스위치가 동시에 들어가 있을 경우에 이제 쇼트가 납니다. 쇼트가 나면서 이제 그 브릿지 다이오드하고 그 브릿지 다이오드와 트랜스에 상당히 무리가 많이 갑니다. 무리가 많이 가니까 이제 조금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이제 그거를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이제 어떻게 처리할 건지 이제 해야 되고, 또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여기서 부속이 없는데 중요한 부속이 몇 개가 있는데, 이제 핵심 이것만 해도 동작시키는 데는 문제 없는데 이제 안전장치가 지금 다 빠져 있죠. 안전장치가 다 빠져서 안전장치를 조금 만들어 줘야 돼요. 뭐냐면은 일단은 여기에 이제 바로 옆에 여기에 휴즈 홀더를 만들어 줘야 돼요. 휴즈 홀더. 휴즈.
휴즈 홀더를 만들어 줘야 돼요. 그리고 그 옆에 아까 그 모터로 넘어가는데 여기 이쪽에도 지금 이제 선이 두 가닥 있으니까 이것도 좀 지울게요. 여기도 가능하면은 여기도 뭐 좀 지우고 하는 게 낫겠네요. 좀 지우고 여기 좀 릴레이하고 뭐 그려야 되는 게 몇 가지 있으니까 여기도 가능하면은 휴즈가 있는 게 낫습니다. 보자. 휴즈, 휴즈, 휴즈. 좋습니다. 여기도 이제 박스를 하나 만들어서 휴즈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휴즈. 휴즈를 통해서 이제 모터를 이렇게 연결되도록. 휴즈가 이제 두 개 들어가는 게 낫죠. 이제 뭐 그래, 이쪽은 이제 모터를 보호하는 휴즈고, 아까 그 앞에 이제 220이 만들었던 건 트랜스와 이제 브릿지 다이오드를 보호하는 휴즈입니다. 이제 요 이렇게 놓고 한 다음에 또 필요한 게 뭐냐면은 잠시만요. 또 필요한 게 뭐냐면 여기 제가 릴레이를 두 개를 갖고 왔죠. 여기 보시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여기서 그냥 뺄 수도 있는데 이거는 뭐 정상적으로 잘 사용할 때는 괜찮은데 이제 정역회전이 동시에 눌려지면은 이제 쇼트나기 때문에 interlock이라는 걸 회로를 보호하기, interlock이라는 회로를 만들기 위해서 이게 이름이 LY2입니다. 이거 이름이 여기다 적어 드릴게요. 이제 이름이 LY2, 이게 LY2 밑에 거니까 이거는 소켓이라고 이야기하고, 사용하는 그 릴레이 안에 들어가는 릴레이는 DC 24V를 사용할 겁니다. DC 24V를 사용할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뭐 이거를 뭐 AC 24V 사용하는 방법도 AC 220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뭐 제가 볼 때 릴레이가 뭐 이러니까 일단 그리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일단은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설명을 해 볼게요. 차근차근 한 개부터 앞에서부터 설명을 해 봅시다. 이제 뭐 어렵진 않으니까. 자, 여기 220에서 먼저 시작을 할게요. 자, 보면은 이제 빨간선 이제 해서 이제 220V 먼저 해야 되겠죠. 여기서 220, 전원이 위에서 220이 들어오면은 뭐 이렇게 들어갈 거고, 그리고 요 빨간 선이 이제 휴즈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휴즈로 들어가고, 나오는 전기가 요렇게 이제 한 개는 요 트랜스로, 또 한 개는 SMPS로 요렇게 들어가겠죠. 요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파란색으로 했네요. 파란색, 하늘색, 하늘색. 하늘색 선은, 여기서 하늘색 선은 이제 이렇게 가서 이제 여기 트랜스 한 개, 그리고 요렇게 뭐 전원은 요렇게 들어가면 끝이고, 이쪽이 양파 트랜스라고 했죠. 양파 트랜스 부분은 이제 어떻게 가느냐, 이거는 뭐 어렵진 않으니까 한번 또 가봅시다. 자, 양파 트랜스 부분은 이제 어떻게 가냐면은 여기 모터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 같이 조금 축소를 좀 해야 되겠네요. 모터 부분이, 요렇게. 자, 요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저기 보면은 이제 요거를 주황색으로 할게요. 주황색. 주황색으로 해서 여기 선이 4개잖아요. 여기 보면 27 있고 0도 있고 여기도 0, 여기도 27. 그럼 27 부분이 요렇게 브릿지 다이오드 윗부분 요렇게 연결되고 이쪽도 요렇게 위로 하고 요렇게 연결됩니다. 요렇게 연결되고 여기가 남았죠. 이거는 어디로 가느냐, 여기 두 개가 있는데 이거를 두 개를 쇼트를 시킵니다. 이렇게 쇼트를 시켜서 이게 이 부분이 그냥 이렇게 모터로 갑니다. 모터로 이렇게 그리면 나중에 밑에 회로가 좀 복잡해질 것 같으니까 좀 각도를 바꿀게요. 이렇게 쇼트 시킨 부분이 이렇게 모터 이제 한쪽 부분으로 이제 넘어갔죠. 이렇게 넘어갔고, 자, 요쪽 부분은 좀 이따가 설명을 해 드릴 거고, 자, 여기 리모컨 부분 SMPS DC 12V 리모컨은 여기 보면 이제 여기 확대를 해보면은 여기 이제 하나는 이제 VIN이라고 나오죠. VIN이고 이제 그라운드, 여기 전원 부분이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나, 이게 플러스, 이쪽이 마이너스, 플러스 부분이 이제 VIN으로 들어가고 이제 그 마이너스 부분이 이제 GI 그라운드로 들어가죠. 이렇게 연결하면 이제 이 수신부, 이게 수신부인데 수신부에도 전기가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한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여기서 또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제 여기 이쪽 릴레이가 보면은, 릴레이에 보면은 이제 글자가 써 있는데 NO 그리고 COM, NC. 그래서 요 단자대가 3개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안에 핀이 3개가 있거든요. 3개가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저희가 쓰는 거는 이제 ON하고 COM을 쓸 겁니다. ON하고 COM, NC를 안 쓰고. 그래서 요 부분 또 표시를 요렇게 할게요. 요쪽에 선 3개. 요 안에 있어요. 녹색 박스 안에 보면은 선이 3개 있거든요. 그래서 요쪽은 색깔 좀 다르게 합시다. 이쪽은 이제 약간 살색 부분으로 이렇게, 그래도 색깔이 비슷하네요. 색깔이 비슷하니까 노란색, 주황색, 주황색으로 할까요? 주황색 아니, 하늘색. 이렇게 있는데 선이 여기도 표시가 있지만 이게 NO, 옆에 있기 NO, NO고 여기가 중간이니까 COM, COM, COM이고 여기가 NC, NC인데 아까도 이야기했죠. 이쪽 세 번째 거는 안 쓰고 첫 번째 거 NO하고 COM만 쓸 겁니다. COM. 이쪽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러고 한 다음에 이 릴레이로 이제 연결할 건데, 이제 여기 갔다가 이제 이쪽 릴레이로 넘어갈 겁니다. 이제 릴레이로 어떻게 넘어가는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이제 주황색 선, 예, 주황색 선 한 개, 한 개, 주황색 선하고 빨간색, 주황색하고 하늘색을 쓸게요. 일단은 금색, 주황색 아까 여기 선 하나 왔었죠. 여기 갔는 게 어디 가냐면은 여기 윗부분 여기도 가고 밑에도 들어갈 겁니다. 요렇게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 위에 밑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선이 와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은 COM이죠. COM. 요거는 이제 COM으로 들어갑니다. COM으로 들어가는 거, COM에서 이제 NO 있죠. NO 선에서 그대로 와서 이쪽에 연결하고, 그 점프해서 여기도 그대로 연결해야 됩니다. 그대로 연결합니다. 예, 그리고 연결하고 여기도 똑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하늘 녹색으로 할게요. 녹색으로 하는데 여기도 이제 요쪽 두 개 다 연결할 겁니다. 요렇게. 여기서도 이제 요렇게 선이 왔는 게 요렇게 와서 이제 COM으로 들어가서 이제 N으로 나왔는 게 이렇게 점프 요렇게 합니다. 요렇게 하면은 1차적으로는 됐고, 자, 그리고 한 다음에 아이고, 자, 갑자기 이게 회로가 돌아갔네요. 이렇게 하고 한 다음에 이제 모터로, 아까 좀 전에 보면은 이제 모터로 가는 게 있었죠. 모터로 가는 거는 어디로 가느냐 하면은, 모터로 가는 건 이제 빨간색으로 할게요. 요 밑에 보면은 선 두 개 있죠. 이렇게 두 개. 요거를 두 개를 점프를 이렇게 시켜서 이제 모터로 이렇게 모터 휴즈 들어가는 부분 있죠 해서 이제 휴즈 거쳐서 이제 모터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아까 이 릴레이를 넣는 이유가 이제 SMP, 아니, 그 쇼트가 난다고 했죠. 이제 쇼트가 나고 지금 전기가 안 들어가고 하니까 이 릴레이가 실질적으로 작동을 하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제 열림 닫힘이 같이 작동을 되면은 이제 합선이 일어나죠. 쇼트가 발생하니까 그 쇼트를 이제 없애줘야 됩니다. 그걸 이제 interlock이라는 회로를 만들 겁니다. 여기서 interlock 회로를. Interlock 회로는 어디서 넣느냐 하면은, 까만색으로 할게요. 까만색 이거 그 좀 잘 보이고 파란색으로 쓸게요. 여기 파란색. 아까 그 이 모터로 가는 COM선 있었죠. COM선이 어디서 왔냐면은 이제 트랜스에서 나갔던 이 모터에서 갖는 선 보이죠? 이 선. 이거를 사용할 겁니다. 이거를 사용해서 이제 그 interlock이라는 걸 만들어 줄 겁니다. Interlock. Interlock을 만들면은 잠시만요. 생각을 좀 해야 되겠네요. 이게 interlock을 이렇게 만들면은 전기가 조금 릴레이에 불이 안 들어올 수가 있는데 요거 회로를 좀 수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회로를 좀 수정을 할게요. 아까 요거 했는 거 요쪽 부분을 좀 수정할게요. 왜냐하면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 릴레이에 불이 안 들어올 것 같아서 이제 좀 수정을 할게요. 아까 요 녹색 했던 부분을 좀 바꿀게요. 이 녹색에, 왜냐하면은 여기 전기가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플러스가 나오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나오거든요. 그럼 마이너스가 아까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릴레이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데 이 불이 안 들어옵니다. 불이 안 들어오니까 그 불 들어오는 부분을 좀 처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까 그래 갖는 게 똑같습니다. 여기 COM선에 들어갔는 거는 똑같고, 그래서 NO로 나왔어. 여기 COM으로 들어갑니다. COM으로 들어가서 NO로 나왔는 게 아까 이쪽 부분에 갔죠. 근데 이번에 이쪽으로 갈 겁니다. 릴레이에 불이 들어와야 돼가지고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릴레이에 불이 들어오게 되니까, 불이 들어오게 되는 거를 하니까 이렇게 하고, 그 선 이제 나갔는 것도 아까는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점프해서 이제 휴즈 홀더를 가면 됩니다. 이제 interlock을 이제 처리할 건데, interlock이라는 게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그 쇼트 나는 거를 방지해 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쇼트 나는 방지하는 건 어딜 쓰느냐? 여기, 여기, 밑에 두 개, 요걸 사용할 겁니다. 요게 LI2 릴레이니까 요렇게 사용할 겁니다. 어떻게 보냐면 아까 트랜스에서 요 까만색 트랜스 선 보이죠? 트랜스에서 이쪽으로 모터로 넘어가는 선을 중간에 따가지고 여기서 넘어오면 됩니다. 여기서 넘어와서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됩니다. 연결해 주고 여기 있는 거는 이렇게 교차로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나, interlock이 연결됩니다. 아까 뭐 AC 같은 게 이런 식으로 안 하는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게 여기서 아까 DC 24V 쓸 겁니다. 이쪽에 이제 DC 24V 릴레이를 써야 되니까 이쪽에는 마이너스 극이 걸리기 때문에 이제 전원에 여기 릴레이 불 들어오게 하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니까 만약에 이런 식으로 했는데 릴레이에 불이 안 들어오고 릴레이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데 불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은 요 앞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 바뀐 겁니다. 바꿨으니까 이쪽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이제 바꿔주면 됩니다. 바꿔주면 이제 릴레이에서 불이 들어올 거예요, 아마. 예, 그렇게 하면은 요렇게 하면 끝이죠, 이제. 이렇게 하면 끝인데 이제 뭐 조금 설명을 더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이거는 뭐 지금 이제 전기를 모르시는 분이 이제 자작으로 이제 자기 농장에 이제 한번 만들고 싶다.
이제 뭐 또는 뭐 이제 연구 목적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이거를 판매 목적으로 하시면은 좀 문제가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농장용 장비는 이제 안정성도 중요하고, 이제 안정성도 중요한데 그것처럼 또 중요한 게 수동 기능이 있어야 됩니다. 리모컨 같은 경우 리모컨으로 뭐 열고 닫고 하는 건 좋은데, 이거를 이제 뭐 건전지가 없는 상태에서는 안 될지 않습니까, 이게. 근데 농장에서 컨트롤이라는 거는 딱 정해진 그 타이밍이 있습니다. 딱 정해진 시간이 아니고 그 정해진 타이밍, 해가 뜨는 타이밍 동안 온도가 올라가는 그 타이밍, 그때 작동을 해야 됩니다. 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그 시간에 이제 정상적 작동이 돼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리모컨을 들고 이걸 움직여야 되는데 만약에 리모컨 건전지가 없다 그러면은 이제 낭패죠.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수동 기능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다 이제 수동 기능을 넣으려고 하면은 이제 회로가 더 복잡해집니다. 이제 복잡해지고, 그거는 나중에 이제 제가 여유가 있을 때 뭐 또 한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 요청 사항이 있거나 하면 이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는데, 지금도 이야기했지만 아까 이 보내주신 거는 개념도지 그냥 결선도는 아니면, 결선도는 이제 구체적으로 선을 어떻게 할 건지 이제 정확한 그 내용이 나와 있어야 되고, 회로도도 아니고, 회로도는 이제 뭐 정해진 규격에 의해서 이제 만들어진 도면이 이제 회로도고, 이거는 이 결선도, 그래서 전선 어떻게 연결할 거냐에 대한 그냥 결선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거를 이제 판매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이제 이걸 하시면서도 이제 뭐 리모컨으로 사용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흔한 이유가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건전지가 다 됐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이제 아무래도 이게 그 PCB이지 않습니까? PCB니까 이 부분들이 PCB니까 이제 그 습기나 이런 거에 상당히 취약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고장이 잘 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리모컨이 건전지가 있고 뭐 정상적으로 해도 이제 고장이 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서 이제 어떻게 안정성을 확보할 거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일단은 뭐 연구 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추천드리는데, 이거를 자동화하는 거는 좀 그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만약에 하시고 싶으면 리모컨보다는 차라리 이 리모컨을 빼시고 온도계를 넣는 게 낫습니다. 온도계를 넣으면은 차라리 이제 차라리 이거 손으로 누르는 것보다 영 더 정확하게 작동을 시킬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중간에 뭐 생각할 수 있는 부속은 다 들어갔는데 사실은 이제 정해진 아주 심오한 부속은 심오하게 구체적으로 어떤 부속을 써야 되는지는 상당히 이제 좀 부족한 부분이 많죠. 예를 들면 안전장치가 없다거나 이 휴즈가 없어서 안전장치가 없다거나 이 트랜스에서도 이제 뭐 이제 같이 사용하거나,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 트랜스에서 이제 PCB 기판 같은 거는 가능하면은 그 SMPS나 이제 이런 전자제품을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사용하려면 여기다가 이제 뭐 콘덴서도 넣고 해서 안정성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아까처럼 이제 뭐 트랜스 한 개에다가 이렇게 사용하면은 모터가 돌 때마다 전압 강하도 생기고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고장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 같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 간단하게 이 회로들을 아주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했는 내용이고, 여기서 이제 뭐 안정성을 확보하려고 하면 이제 더 들어가야 되는 게 많습니다. 많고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수동 기능을 반드시 넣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개념을 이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수동 기능을 뺐습니다. 수동 기능 넣으려고 하면 이제 또 스위치 그리고 스위치에 대한 그 회로도나 이런 게 또 복잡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제외시켰고, 그래서 이렇게 뭐 기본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또 이제 질문을 하시거나 하시면 이제 뭐 시간이 날 때 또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참고로 지금 시간이 지금 새벽이 4시입니다. 낮에는 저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일이 있고 하니까 잘 못하고 이제 새벽에 시간이 나고 이제 잠이 안 오면은 또 이렇게 좀 뻘짓이란 뻘짓인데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현수였습니다.